자, 여러분 12시입니다. 녹화 시작. 자, 지금 클럽에 우리 세 자리가 남았어요. 또 근데 가입 신청이 많이들 오는데 그냥 무작정 가입 신청 넣지 마시고요.
데이투 희망님 thank you.
1순위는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좀 설명 좀 드릴게요. 1순위 열혈팬, 그 다음에 매니저분들이 1순위예요. 클럽 가입 순위는. 그 다음에 2순위가 그 다음에 팬클럽 여러분, 그 다음이 서포터. 물론 서포터와 팬클럽 둘 중에서도 물론 당연히 팬클럽이 먼저, 팬클럽 여러분들이 먼저 가입 우선순위가 갑니다. 3순위. 기본적으로 이 모든 것들은 방송에 자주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방송에 자주 오시는 분들, 내가 딱 봐도 누군지 아는 사람들. 서포터도 돼. 서포터도 되는데, 서포터도 되는데, 아무튼 3순위는 밴드, 우리 네이버 밴드, 으스님 안녕하세요.
예리누나님 thank you.
으스님 안녕하세요. 근데 사나님 같은 경우는 팬클럽 분들보다도 내가 먼저 받아준 이유가, 사나님은 엄청 내 방송을 자주 오잖아. 같이 소통도 많이 하시고, 네이버 밴드, 채팅방, 네이버 밴드 가입자분들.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는
어예리 아하로로우나님 thank you.
여러분, 내 클럽이 대단한 것도 아닌데 너무 들어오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서, 기본 베이스는 팀덱 쓰시는 분들, 마구잡이 덱 말고 팀덱, 이쁘게 팀덱 꾸려서 쓰시는 분들 있잖아. 아까 다이머기님 롯데 보셨죠? 다이머기님 같은 롯데 보셨죠? 그런 팀들, 이쁘게 팀덱 꾸려서 쓰시는 분들. 그리고 매너 좋고,
수루신장유님 thank you.
뭐랄까, 게임도, 되도록이면 애플 유저, 되도록이면 애플 유저들. 알겠죠? 나는 여기서 이 클럽을 가지고 뭐 어디 뭐 랭커가 되고 나 이런 걸 바라지 않아. 그냥 같이 즐기는 거거든요. 이런 거. 마구잡이 덱 말고, 일단 우선순위는 지금 한 20명까지는, 18명 정도에, 18명에서 20명 정도까지는 되도록이면 지금 18명까지, 이제 지금 세 자리 남았는데, 18명 정도까지는, 팬클럽 혹은 열혈팬 매니저분들만 먼저 받아보려고 해요.
호규님 thank you.
물론 중간에 엄청 자주 오시는 분들은 내가 확실하게 딱 뚜렷하게 기억하고 계신 분들은, 있는 분들은 먼저 좀 받아주려고 하는 거고요. 내가 지금 일단 지금 저격을 한 판 할 건데, 저격이 한 판 끝나고 나서 뭐 이걸 희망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거에 대해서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재희염님 thank you.
아니야, 서포터는 별풍이랑 달라요. 서포터는 별풍이랑 다르고요. 여기 보시면, 영길이한테 질문이라는 게시판이 있어요. 여기다가 내가, 아니다, 공지사항, 내가 공지사항에 글을 하나 올려놓을게. 이거를 내가 이렇게 딱 요거를 잡아서 공지사항, 클럽, 가입, 희망자, 댓글로, 양식 한번, 뭐야 돼. 가입 조건 한번 훑어보세요. 자, 1순위. 이게 제일 중요해. 방송에 자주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크기 20 주고, 이게 제일 중요해. 그 다음이 여기가 18 B 주고, 여기가 16 B 주고, 여기가 14 비워주고, 여기를 파란색으로 딱 주면 됐죠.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 댓글로 한번 좀, 내가 이걸 일단 지금 게임을 좀 할 거니까, 햇님님도 누군지 알죠?
안녕계셔요님 thank you.
LG는 이병규님도 알고, 아시겠죠? 방송에 자주 오시는 분들 일단 내가 지켜보고 있는 중이긴 해요. 조건은 지금 그러니까 좀 이게 막 꼭 이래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좀 지켜보고 있긴 해요. 지켜보고 있긴 하니까, 그러니까 매너 있고 매너 좋고 그러면 됩니다. 아시겠죠? 최대한 매너 있는. 자, 액플 하러 갑시다. 자, 10, 9, 8, 7 시작. <laughs> 7 시작. <laughs> 잡혔어! 이거 누구야? <laughs> 아, 모르는 사람이다. 뭐. <laughs> 아, 모르는 사람이다. 아, 누구야, 이거? <laughs> 아, 또 노잼 영상이 될 건가요? 써니님이 3377님이야. <laughs> 미안합니다, 여러분. 아, 나도 좀 새로운 유저랑 게임하고 싶어서 그랬어. 나도 새로운 유저랑 게임하고 싶었어, 좀.
맨날 똑같은 사람이랑 게임하면 안 돼. 허우대성룡님이 AK 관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캐스터 한명재입니다.
이거 누굴까?
경기는 맑은 날씨 속에 양팀 경기 진행됩니다.
뭐야 이거?
해설의 박우현 위원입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또 노잼 경기네.
네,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여러분. 노잼 경기가 되겠네요.
박우현입니다.
어머, 양현종 컨디션 섰네요.
경기는 양팀 에이스가 출격하네요. 상당히 기대되는 경기네요.
아, 미리 노잼 경기. <laughs> 미리 노잼 경기 죄송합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 노잼 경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아, 123.
영길덕후님 thank you.
이거 들어가지고. 자, 최형우 내리고 4번 타자 들어왔어. 초구 스트라이크.
이희보이님 thank you.
스트라이크,
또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4번 타자 김주찬.
좋은 공, 스트라이크.
3구 삼진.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째
아! 아!
안타, 안타.
<laughs> 야, 뭐야 이거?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어?
원 스트라이크 노볼. 1루 주자 뜁니다. 2구에서
저격 끝나고 스쿼드 해달라고?
투 스트라이크.
삼진?
몸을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집중하자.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3구 삼진.
투 스트라이크. 던질 스윙 삼진아웃.
그렇지. 자, KK 갑니다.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스트라이크인지 볼인지 모르는 이런 공 던져주고.
초구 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자, KKK 갑니다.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지.
지금 공은
3구 삼진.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laughs> KKK. 아, 이것도 노잼 경기 되겠는데 미안해요 여러분. 게임 한 판씩 하고 오세요.
1구 갑니다. 공이 외로 크게 날아갑니다.
암거나데라솔님 thank
외야로 크게 날아가면서 선두타자 안타.
바로 담장을 맞추는 타구입니다.
아, 예리님 안녕하세요.
견제를 하는군요.
아이, 큰일났네 이거.
1구 갑니다.
스투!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근황 얘기합시다. 우리 야구선수 근황 얘기하세요. 야구 얘기하세요.
전적으로 잡니다.
심심하면. 자, 만루 작전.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투!
2구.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이네. 팀평 안 할 테니까 기아 쩐다님 그러면 스쿼드를 위한 팀평이라고 스케줄 신청을 하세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주 좋습니다. 1and2. 주자 뛰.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아웃입니다.
아씨, 안 날라가네.
1루.
원아웃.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나가게 한 다음에 오토 돌려놓고 얘기하자고? 알겠어요.
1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 미안하네 이거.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자, 일단 1득점.
1사. 주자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팀평은 신청을 하세요. 저기 직구한복판님 신청을 하셔야 돼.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초구찬! 초구찬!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laughs>
아, 엄청난 파워네요. 쉽지 않은 공이었는데 그 공을 넘겨버리네요.
제1구
포크볼 좋고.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봐주면서 하라고? 안 돼.
원볼 원 스트라이크.
게임 냉정해야 돼. 나 점수 빨리 올라가야지.
제3구 쳤습니다. 높게 뜬 타구.
안타? 그렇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안경님 들어가세요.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예리님 옛날에 다른 여자 연예인 이름이었는데 옛날에 뭐였지?
투수 1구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한화 오간도님 들어가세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밀어 쳐불어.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홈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원아웃. 주자 2루. 빅초이 최희섭 선수가 타석에 섭니다.
그렇지. 노진 경기 나와야지. 어쩔 수 없어.
볼.
빨리 다시 6,000점 들어가야지. 6,000점, 7,000점 빨리 들어가야지 다시.
원볼. 좌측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나가겠지? 금방? 이거 근데 시청자 아니겠지?
1구.
볼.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다이머기님 몰라요?
원볼. 제2구.
볼.
투볼. 투수 공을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에이, 타구단, 다른 구단, 타구단, 본인이 싫어하는 구단이라고 해서 너무 그렇게 폄하 발언 하지 맙시다.
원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아, 아쉽습니다. 아웃.
자, 한 점 다이머기님 계신가요?
홈에서
다이머기님?
주자 득점합니다.
좋은 집중.
투아웃.
아, 그래도 나는 제일 대단한 건 이정후가 신인인데 안타 160개 쳤잖아, 지금.
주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그지?
센터 쪽 꽤 날아갑니다.
160개지, 160개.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160개 더 쳤나? 이정후? 어차피, 그 뭐지? 전경기 선발 출장은 일단 물 건너 갔고.
초구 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멋진 보조개님 안녕하세요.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원 스트라이크.
178개 쳤다고, 이정후가?
2구 파울.
씨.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이정후.
투 스트라이크. 투수 빠집니다. 볼.
와, 이정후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원볼 투 스트라이크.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합니다.
자, 만루작전. <laughs> 자, 만루작전. 골글은 안 되지. 이미 한국 시리즈 가을 야구 진출이 물 건너 갔기 때문에 이정후 골든글러브는 힘들 거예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볼입니다. 볼.
가을 야구를 갔으면 희망이 있었어.
원볼.
아, 잡냐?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아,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맞춰 잡자.
투수 공을 노립니다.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하루님 들어가세요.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
하!
홈런.
야, 나 이거 오버피치, 뭐지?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헛스윙을 보여줍니다.
빨간 점 하려고 했던 거 아닌데.
원 스트라이크.
아이씨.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제드이트님 thank you.
아, 아쉽습니다. 아웃. 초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타자 어렵게 스윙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3구 삼진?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스윙 투수가 나온.
여리영열열님 thank you.
알았어요. 기아 쩐다님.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몰라요. 시청자 아닌 것 같은데.
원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텍사선엘즈님 thank you.
3구. 방망이가 돌아가면서
아, 이거 너무 막 휘둘르시는데? 아, 너무 노잼인데? 홈런 맞았어, 씨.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야, 나갔네. 이거 나간 거지.
투수 2구 던집니다.
아닌가?
외야 쪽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나간 거 같은데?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나간 거 같아.
투수 1구 와인드업.
그지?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나갔네. 아씨.
볼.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일단 이번 이닝까지만 좀 하고
안타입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녹화 종료를 합시다.
정말 잘 치네요.
나간 거 맞지? 4초 컷 나오는 거 보니까. 나갔네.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일단 10점만 내놓고.
원볼. 투수 2구 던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자, 만루 작전 가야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진짜 개노잼이라고? 어쩔 수 없어.
투수 1구 파울볼.
5초 컷은 주자 없을 때, 주자 있을 땐 4초 컷이에요.
원 스트라이크 노
주자 있을 때는 4초 컷이고요.
파울로 걷어냅니다.
주자 없을 때는
투 스트라이크. 3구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3구 파울 걷어냅니다.
한 판 더 하냐고? 모르겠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우중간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이런 거 여기 녹화 끊어야죠. 녹화 여기까지 하고 우리 이제 질문 같은 거 하고 놉시다.